자, 얘네들 부정적분하는 거. 그리고 지금 여기서 하는 내용은 x의 k제곱 적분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요거 이야기 했었죠. 지수 하나 늘어나면서 분의 일 해줘야 되지. 자, 얘는 일단은 x 마이너스 일을 루트 x의 제곱에 빼기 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래서 얘 둘이 약분해버리면 루트 x 마이너스 일 dx 이렇게 생길 거고요. 이 루트 x는 사실상 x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죠? 그래서 얘를 부정적분을 하면 x의 이분의 삼 제곱, 지수 하나 늘어나고 이 늘어난 지수로 나눠야 되니까 삼분의 이가 생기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적분해서 x, 그리고 적분상수 생겨야 되죠? 플러스 c. 이렇게 부정적분했어요. 두 번째 케이스도 유사합니다. 다만 세제곱근이어서 좀 이상해 보일 뿐인데 어, 얘는 x의 삼분의 이 제곱으로 생각하면 이 분자를 따로따로 써보자. 그러면 x의 일 제곱에서 삼분의 이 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이거 x의 삼분의 일 제곱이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제곱 분의 일이니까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말되니? 자, 그러면 얘 좀 지울게. 얘 부정적분하면 x에 지수 하나 늘어나면서 삼분의 사 제곱, 그 다음에 사분의 삼으로 곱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고 x의 지수 하나 늘어나면 삼분의 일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삼분의 일로 나눠야 되니까 삼이 곱해지겠어요. 그래서 적분상수 하나 붙이면 적분한 결과가 되겠지. 그죠? 요 녀석은 음, 이거 전개를 하면 x 마이너스 이 루트 x 플러스 일 그리고 x dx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얘네들을 다시 써보면 일 마이너스 이거 x의 이분의 일 제곱분의 이죠. 맞니? 그리고 얘는 x분의 일이고요. 그러면 다시 일 마이너스 이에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요? 그리고 x분의 일 dx야. 자, 여기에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민서야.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 요 녀석 적분하면, 부정적분하면 뭐야? 어, 이거 엘엔이죠. 이거 부정적분하게 되면 ln 절대값 x죠. 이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걸로 봐야 돼요. 요것만 좀 특별한 케이스야. 오케이?
다른, 다른 지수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요 녀석만 유독 그럽니다. 자, 얘 적분을 해주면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x의 지수 하나 늘어나죠? 이분의 일 제곱. 그리고 이분의 일로 나누니까 이가 곱해지죠. 그 다음에 ln 절대값 x, 적분상수 하나 붙여. 그러면 결과적으로 x 마이너스 사 루트 x 플러스 ln 절대값 x 적분상수 c, 이런 형태가 되겠다. 음, 자, 과정 납득하니? 괜찮아? 음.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우리가 거듭제곱 적분할 때 그냥 평범하게 하면 돼요. 지수 하나 늘어나고 그 다음에 그 늘어난 지수로 나눠주는 건데, 다만 한 번 분의 일일 경우에 x분의 일 케이스, 요때만 주의를 해야 돼요. 일 제곱 분의 일 하면은 이건 엘엔으로 적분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이쪽 내용은 요거죠. exponential x제곱을 적분하게 되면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니까 적분상수만 붙으면 되고, a의 x제곱 같은 경우에는 원래 미분했을 때 엘엔에이가 생기니까 이 생기는 녀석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엘엔에이 분의 일 생기고 적분상수. 어, 요 내용 지금 물어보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 상태 그대로 적분하기에는 조금 그래요. 이거 적분하는 방법이 거듭제곱일 경우에 나중에 배우게 되긴 하는데 원래 같으면 이 뒤에 뭐가 더 필요해. 얘는 그게 아니니까 다 전개해서 구의 x제곱 이 곱하기 삼의 x제곱 플러스 일 dx. 자, 이런 형태로 만든 다음에 민서야 적분하면 돼. 응. 이렇게 적분해. 그러면 구의 x제곱 적분하면 구의 x제곱, 그 다음에 얘 적분하면 ln 구분의 일 생겨야 되죠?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하고 삼의 x제곱 있고 그 다음에는 ln 삼분의 일 필요하죠? 음, 그 뒤에 일 적분한 건 그냥 x죠? 그 다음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어요. 맞습니까? 음. 그러면 요 녀석은 이게 식이 분모 분자 있어서 복잡해 보였지만 자세히 보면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인수분해 되겠죠? Integral exponential x제곱 마이너스 x dx예요. 자, 이렇게 항들 하나하나 봤을 때 exponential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다항식 이렇게 있으면 이건 그냥 따로 떼서 적분하면 되니까 exponential x제곱 적분하면 exponential x제곱 마이너스 x 적분해서 x제곱에 이 나눈 거, 그 다음 적분상수 c.
그죠? 얘는 별거 없고 뒤에 것도 마찬가지죠. 구의 x제곱은 삼의 이엑스제곱이니까 제곱 빼기 제곱이죠. integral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디엑스고요. 삼의 x제곱 적분하면 자기 자신의 ln 삼분의 일 생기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적분해서 마이너스 x고요. 적분상수 하나 필요하고. 그죠? 그래서 부정적분할 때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특히나 이 a의 x제곱 같은 경우에 ln a 생겨야 된다는 거. 그죠? 코사인 제곱 분의 일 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따로 떼보자. 그러면 코사인 분의 일이면 시컨트거든요. 그러면 얘는 시컨트 제곱 빼기 일 dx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미분해서 시컨트 제곱 나오는 케이스가 탄젠트였으니까 이거 부정적분하면 탄젠트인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x하고 적분상수 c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거죠. 맞니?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녀석은 코사인 제곱에 이분의 x제곱 이렇게 있네요. 아, 이분의 x 이렇게 있네요. 그런데 이게 코사인 제곱만 있으면, 단순하게 코사인 제곱만 있으면 이거 적분하는 거 자체가 원래 안 되거든? 여러분이 배운 것 중에 미분해서 코사인 제곱 나오는 거 있니? 그게 없죠. 그지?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각이 뭐든 간에 상관없어요. 이거를 곱셈 공식, 아니, 삼각함수의 공식 사용해서 수정하는 거야. 그러면 어, 이것 좀 선생님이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가물가물한디, 어, 코사인 x가 있으면 얘를 코사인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x 이렇게 바꾸세요. 그러면 안에 들어있는 게 이분의 x면 그 두 배 되는 각에서 시작을 하는 거지. 그러면 우리 삼각함수에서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요거 공식 하나 있었죠. 코코마사싸 기억나니? 그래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런 식으로 수정이 됐었어. 얘도 코코마사싸 할 거예요. 코사인 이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x의 제곱. 자, 이렇게 하면 말 되니? 음. 자, 그러면 음, 우리가 이 상태에서 얘가 사인 이분의 x의 제곱이 사인 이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이, 이분의 x의 제곱이 얘도 일이겠죠. 그러면 사인 제곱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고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고치면 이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x의 제곱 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코사인 x는 얘가 된 거야. 그죠? 그래서 코사인 x 플러스 일을 절반 나눠주면 코사인 이분의 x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인이나 코사인의 제곱만 달랑 있을 때 얘를 적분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고쳐줘야 돼요. 요거밖에 방법이 없어. 자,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던 코사인 제곱은 다시 쓰면 이분의 코사인 x 플러스 일 디엑스입니다. 자, 잘 따라왔나요? 자, 좀 이따 한 번 더 보여줄게. 사인 제곱으로 한 번 더 할 거야. <laughs> 좀 이거, 이거 보니까 딱 노답이죠? 자, 그러면 integral 이분의 코사인 x 플러스 이분의 일 적분하는 거고요. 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 사인 x 이분의 일 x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음, 세 번째 건 간단하게 합시다. 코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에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로 인수분해가 돼요. 자, 분모 분자 인수분해하고 나면 일 마이너스 사인 x 디엑스죠. 그런데 코사인 미분하면 코미 마 사. 마이너스 사인은 부정적분해서 다시 코사인 될 거야. 그죠? X 플러스 코사인 x, 그 다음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 한번 다시 할게요. 코사인 제곱 x가 있고 어, 얘가 코사인의 이엑스에서 출발하는 거야. 그러면 코코마사사니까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이렇게 되고요. 이 사인 제곱 x를 수정해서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일 얻을 수 있어. 그래서 코사인 제곱 x는 이분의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수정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코사인 제곱 x를 얘로 바꾸는 거지. 이분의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dx. 그죠?
그러면 요 녀석은 사인 미분해서 코사인이니까 사인 이엑스하고 안에 들어있는 이엑스가 미분해서 이가 또 생겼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걔를 또 나눠야 돼요. 그래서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뒤에 이분의 일 적분해서 이분의 일의 x, 그 다음 적분상수 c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다시 아까 사인 제곱으로 돌아가서 어, 선생님, 사인 제곱을 적분하고 싶습니다. 사인 제곱 dx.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어, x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적분한 게 얘였죠. 그죠? 사분의 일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적분상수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